예, 안녕하세요. 어, 여기는 거제 지세포 첫 캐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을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라! 한 마리 나와라! 물어라! 한 마리 물어라! 먹어라! 좀 더 먹어라! 네, 입질이 옵니다. 챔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이즈가 준수합니다. 두 번째 입질을 받아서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네, 입질이 옵니다. 네 번째 입질입니다. 예, 그래도 사이즈가 어휴, 준수합니다. 어휴, 사이즈가 예, 괜찮습니다. 네, 입질이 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예, 사이즈가 한 삼십. 에, 사이즈 좋습니다. 왔습니다. 그렇습니다. 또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오늘 또 삼십 넘는 게 한 마리 또 나와줍니다. 오늘 제가 잡은 개인 조황입니다. 총 오십 수 정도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 잡은 걸로 어, 또 지인들하고 만나서 어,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